뭐야, 저 다 다리 아니야?
어, 그러네, 그러네.
예.
신기하다.
<laughs> 잘 안 보여.
왜 이러냐? 왜?
안녕. 오케이, 새끼야.
아, 씨발.
야, 됐다! 아! <laughs> 오!
Fire in the hole.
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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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 오. 예! 야, 나 꼈어. 아, 나 안 움직여. 씨발.
왜요?
아, 진짜 꼈다니까? 뭐야, 이거. 야, 뭐야. 야, 나 진짜 꼈어.
야,
아니! 됐다. 너 있는 줄 알았어.
나 화장실 갔어. 오?
봤냐? 끌어치기? 오!
끝?
오?
어?
야! <laughs> 야! 나왔다, 나왔다.
어, 승부 보였다, 승부.
따! <laughs>
응. <laughs> 디글이었어. 오!
야, 이 새끼야!
오케이.
야, 나무 뭐야? 아니, 야, 나 나무에 걸렸어. 헐. 야, 나 이거 어떻게 잡았냐? 개나 있는데?
야, 그 새끼 잡아, 그 새끼 잡아.
야, 길막해, 길막해, 길막해. 그렇지, 그렇지.
길막, 길막, 길막. 야, 때리지 마,
<laughs> 길막, 씨발. 오, 헤드샷, 씨발. 나 뭐 어떻게 했냐? 앞에 거 못 본다. 오! 보여줘! <laughs> 애들 없냐? 오, 깜짝이야, 이씨.
가만히 있어도 못 맞추잖아.
이거 각이 맞나? 야! 아니, 씨발. 야! <laughs> 쟤 뭐야? 누구야? 야, 너 누구야?
이거 어떻게 잡았노?
와, 이거 뭐야, 야.
야, 이 새끼 모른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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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! 오! 내려가! 오! 22.
저.
<laughs> 깜짝이야. 오!
어? 뭐야?
어?
저기 잡혀있잖아.
오! 오!
저 뭐야, 아, 네.
어? 꼈어. 아, 씨발.
아, 망했다. 저 북쪽에 있어. 우리 바위 쪽으로 온다?
오.
아. 야, 우리 반대쪽에 있어. 살려줘.
잘 살아있어. 우와, 씨발!